네, 안녕하세요. 싹뚜러 맥가이버인데요. 오늘 좋은 물건이 있어서 소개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노즐 리뷰인데요. 어, 이름은 막스맨입니다. 막스맨. 어, 저희도 사서 처음 쓰게 됐는데요. 아, 길이를 한번 봐요. 길이를요. 일반적으로 쓰는 노즐은 아니에요. 예, 음, 십육 밀리미터, 십육. 어, 이걸 어떻게 쓰는가 하면 한 일 미터? 일 미터 정도에서 한 오 미터 정도 날아갈 때 직선거리로요. 이렇게 이제 집수정 같은 데서 위에서 밑으로 청소할 때 쓰고요. 그 다음에 굴착 작업, 그 땅을 파야 되는데 케이블이라든지 전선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수도 배관이라든지 있잖아요. 파손될 때 물로 파요. 예, 수력으로, 수력으로 굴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게 됩니다.